제 영이 지금 주님을 얼만큼 갈망하는지 대해서 깨닫게 되고 제 육신은 잊어버리게 돼요. 그것이 참 중요한 포인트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소망교회 배용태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방언 기도에 대해서, 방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지요. 이번 시간은 제가 의도적으로 그 방언에 대해서 돌파를 이루는 방언 기도에 대한 돌파, 여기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제가 신학생 시절 때였어요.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거듭나서 주님을 만나고 거듭나서 기도를 하게 되었고 방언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부르심을 받고 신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신학교에 가서 제가 공부를 하면 어떤 지식적인 부분은 얻을 수 있는데 내 심령 속에서 어떤 그 성령의 그런 목마름, 이것이 채워지지 않는 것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기도실에 가자고 제가 결정을 내리고 학교 수업이 모두 끝나고 생수를 이제 한 병 사고, 저렴한 생수를 하나 사서 기도실에 가죠. 그 기도실은 아주 좀 작아요. 작고 음악을 틀어놓고 또 기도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불을 다 끈 채 커튼을 치고 이제 기도를 하긴 하는데, 저는 정말 그 목마름, 성령에 대해서 목마름, 그리고 주님이 제 마음속에 강타했을 때, 제 마음에 터치했을 때의 그 감격을 잊지 못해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제가 의도적으로 또 주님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컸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무릎을 꿇고, <laughs> 무릎을 꿇지 않아도 돼요. 예, 그런 방법은 누워서 해도 됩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도 계시고 상관이 없어요. 누워서 해도 되고 가장 편한 자세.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그때 그 당시 때는 절실했기 때문에 제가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죠. 처음에는 한국말로 기도했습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기도, 감사의 고백으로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점점점 이제는 방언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방언이 막 나오니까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방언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이 시작되면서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감동이 임했어요. 이 감동이 뭐냐면 조금 더 크게 하자는 거였어요. 제가 소리가 너무 작았기 때문에 이것을 좀 더 기도 소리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좀 더 용기를 내야만 했고 조금 더 믿음으로 나아가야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저 자신에 대해서 도전을 했던 거죠.
처음에 방언 받았을 때부터 고요했던 그 방언이 조금 더 커지고 이제는 또 신학교에 가서 부르심을 받았는데 이제 목회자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소심하게 기도할 수는 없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의도적으로 좀 더 크게 했어요. 그것 또한 믿음입니다. 무조건 크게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좋은 것이 아니라 저 자신의 어떤 돌파를 위해서, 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믿음으로 크게 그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Like a 로카라발리티, <laughs> 그죠? 이렇게 한 옥타브를 더 올려서 제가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동반되는 것이 또 빠르게 해야 된다. 빠르게 해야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충격적인 만남, 성령님과의 그런 충격적인 만남이랄까요? 그 임재 속에서 완전히 젖어드는 것. 주님의 마음속에 내가 확 들어갈 수 있는 순간적인 거예요. 이 영적인 터치와 그런 주님과의 만남, 극적인 만남이랄까요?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저는 빠르고 그리고 목소리를 제가 평소에 낼 수 있는 것보다 더 높이 올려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제가 1시간, 그 당시 때는 1시간 한 20분, 30분 됐을 것 같아요. 1시간 반 정도, 예, 1시간 반 정도를 같은 톤을 유지하면서 빠르게 기도했던 1시간 반이었어요. 쉬지 않고 집중하고, 예, 주님, 오직 제 머릿속엔 주님, 예수님, 예, 성령님, 하나님만을 생각하면서 계속 기도했거든요. 다른 거 보지 않았어요. 그 기도실에 누가 왔는가, 누가 왔는가, 사람 눈치 보지 않았고요. 기도실이니까, 신학교 안에 있는 기도실이니까, 예, 아무런 눈치 볼 게 없었죠. 그래서 기도를 했죠. 1시간 반 동안 돌파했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제가 빠르고 그리고 강하면서, 예, 그리고 크게 소리를 내면서 기도를 했죠. 그랬을 때 진짜 1시간 반이 딱 되니까 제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에 그것이 움직이는 것이 감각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또 깊은 곳에서부터 터치가 된 거예요. 그리고 회개가 터져 나오더라고요. 이 회개와 감사 동시에 터져 나온 거예요. 회개가 나오면서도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 순간을 제가 맛볼 수가 있었어요. 그 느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정신이 없다고 할까요? 너무 많이 눈물이 나고 너무 감격스럽고 하나님과의 극적인 만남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순식간에 많은 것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나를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저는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부끄러움과 동시에 주님께 달려가는 저의 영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었죠. 동시다발적으로 환상이 열리기도 합니다. 이럴 때 극적인 주님과의 만남 가운데서 내 안에 성령의 터치가 깊이 일어났을 때 환상이 열리면서 환상과 함께 주의 음성도 들리고 제 영이 지금 주님을 얼만큼 갈망하는지 대해서 깨닫게 되고 제 육신은 잊어버리게 돼요. 그것이 참 중요한 포인트죠. 육신적인 감각들, 내가 어디 아팠다, 뭐 다리가 아팠다, 이런 것들이 아무런 문제가 없게 돼요. 무릎을 꿇고 있어도 1시간 반 동안 무릎을 꿇고 있어도 아픈 것 아무것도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오직 주님께 내가 달려가는 것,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압도하는 것, 예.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너무너무 울고 있다는 것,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과 나, 주님과 나와의 극적인 만남, 이것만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그렇게 지속되는데 1시간 동안 지속되는 거죠. 이것이 더 나갈 수도 있겠죠. 믿음 가운데서 더 깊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1시간 조금 넘게끔 계속 갔었거든요. 굉장히 휘몰아치는 마치 폭풍 속에 있는 것 같이. 예. 제가 부산이 고향입니다. 그래서 태풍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얼마나 그것이 강한지 알거든요. 정말 폭풍 속에서 제 몸이 휘청휘청하듯이 정말 성령의 능력의 터치를 받는 순간, 예, 굉장한 극적인 주님과의 만남이 정말 마음속에 감동이 진하게 남아요. 진하게 남아요. 그러면서 순식간에 주님이 누구인지, 그 사랑이 무엇인지, 그 은혜가 무언지, 그 은혜의 깊이, 사랑의 깊이와 넓이, 높이, 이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냥 알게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냥 알게 돼요. 공부가 아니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뭐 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뭐 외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그냥 알게 되는 것. 그 감격 속에 너무 빠져들면 너무 기쁨이 너무 솟아나요. 회개하는데 기뻐요. 예, 이상하게 들리겠죠. 회개하는데, 아, 내가 너무 부끄러운데, 너무 잘못한 게 많은데, 근데 순간적으로 또 기뻐요. 예, 주님이 그렇게 어둠을 제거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밝은 주님의 진리의 빛이, 그 기쁨, 희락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 같아요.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사건이었어요.
저는 그 주님과의 극적인 만남이 돼서 굉장히 매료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그렇게 했어요. 시간 날 때마다 정말 또 시간을 내어서 내 안에 목마름이 없어야 되겠다. 하지만 주님은 끝까지 계속 목마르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라고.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순종하고, 그리고 또 전 너무 하고 싶었어요. 기도가 너무 하고 싶어서 그렇게 또 주님께 나아갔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시간을 내어서 아니면 시간이 날 때 여러분이 방언을 집중적으로 그리고 톤을 높이시고, 제 방법입니다. 다 통하진 않겠지만 하지만 이것으로 다른 사람들도 많이 되는 것을 보았고요. 그때는 빠르고 강하게 그리고 톤을 높여서 방언을 믿음으로 정말 여러분이 강하게 해 나가신다면 이것이 15분이 될 수도 있고 이것이 1시간이 될 수도 있으나 어느 시점이 되면 여러분 주님과의 그런 극적인 만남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주님과의 그런 극적인 만남, 우리가 의도해서 이 방언을 사용해서 주님과의 깊은 만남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여기에 대해서 잠시 나눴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시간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